2022년 임인년 새해를 맞는 크리스천을 위한 요약 설교. 새해를 헛되지 않게 살아가는 비결. 솔로몬은 해 아래 행하는 것들이 헛되다고 고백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헛된 것을 추구하기보다 본분을 다하라고 권고합니다.
첫째, 솔로몬은 해 아래 행하는 것들이 헛되다고 고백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을 전도자라고 불렀습니다. 1장 1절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서라는 책의 이름은 후세 사람들이 지었겠지만 이 책을 기록한 솔로몬은 처음부터 자신을 전도자라고 불렀습니다. 즉, 처음부터 전도의 목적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전도란 진리의 도리를 전한다는 의미입니다. 요즘에는 예수의 도리를 전하는 것이 전도이지만 당시에는 예수님이 아직 세상에 오시기 전이었으니 하나님의 도리를 전하는 것이 전도였습니다. 하나님의 도리를 깨달은 솔로몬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 도리를 전하고 싶어서 전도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모든 것이 헛되다고 고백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은 다윗으로부터 왕권을 받은 후 탁월한 지혜로 권력을 확장하였고 막대한 재물을 쌓으며 화려한 부귀영화를 누렸습니다. 창고에 가득한 금과 은이 얼마나 많았는지 돌처럼 흔하게 사용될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은 인간으로서 누릴 것은 최고로 누렸습니다. 열왕기상 11장에 보면 솔로몬은 아내 700명과 첩 300명을 두었고 그들을 위해 궁궐을 하나씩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헛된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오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을 놓쳤다는 것을 나중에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사람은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사는 동안에 나의 노력으로 수확했으니 나의 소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이 시간과 재능과 건강 등을 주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가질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모든 것이 이 세상으로 끝난다고 오해하는데 사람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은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기준은 부귀영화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누린 부귀영화의 크기나 규모를 가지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악을 기준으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혹시 하나님이 남보다 많은 물질을 주셨다면 그것으로 선한 일을 많이 하라는 것입니다. 혹시 남보다 뛰어난 재능을 주셨다면 그것으로 선한 일을 많이 하라는 겁니다. 살면서 부귀영화를 누릴 수도 있지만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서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부한 자는 부한 대로, 가난한 자는 가난한 대로 선한 일을 하면 됩니다. 많이 맡은 자에겐 많이 요구하시고 적게 맡은 자에겐 적게 요구하실 겁니다. 셋째, 헛된 것을 추구하기보다 본분을 다하라고 권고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본분이 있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본분이란 마땅히 지켜야 할 직분이나 신분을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자신에게 맞는 직분이나 신분이 있고 그것을 위해 수고하고 애써야 합니다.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은 본분이 아니고 본분을 지키며 살다가 얻게 되는 부수적인 것들입니다. 부수적인 것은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십니다. 부수적인 것들에 정신이 팔려서 본분을 잊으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부끄러워집니다. 사람의 본분은 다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경외라는 것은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은 물론 심판하실 분으로 알고 두려워하는 것이 경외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모든 크리스천에게 공통적인 명령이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전도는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니 선한 일 중에서 가장 선한 일이겠지요. 하나님은 훗날 우리가 행한 선악간의 행위에 대해 심판하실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솔로몬은 해 아래 수고하는 것들이 모두 헛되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람은 세상에서 행한 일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헛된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본분을 다하라고 권고합니다. 사람의 본분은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둘째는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한마디로 말해 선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헛된 것을 추구하려고 수고하지 말고 본분인 선행에 수고하는 것이 새해를 헛되지 않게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부귀영화는 부수적인 것으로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실 것입니다. 새해에는 좀 더 선한 일에 열중해서 훗날 하나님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는 크리스천이 됩시다. 아멘.